끝났으면 또 마이크를 잡아야지요. 어제 우리 저기 별이 매니저님이 그랬잖아. 춤출 때 이거 벗고 추라고. 그래야 섹시하다고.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우리 이거 하고 저녁 먹고 하려 했는데 춤을 잘 췄는지 손님이 떼거지로 왔어요.
네.
이때는 뭐 해야 될까요?
네,
예.
엿 팔아야 되네요. 예. 하나에 3,000원, 두 개에 5,000원. 자, 열심히 제가 공연을 했으니까 미흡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. 엿 하나만 팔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
그리고 빠진 게 있어요. 10,000원어치 사시면 저 만지고 싶은데 만지세요. <laughs> 예. 예, 고맙습니다. 우리 또 우리 앵두품바님, 신이품바님이 열심히 했으니까요. 도와주시는 마음으로 연 하나 3,000원, 두 개 5,000원, 누룽지 하나, 한 봉다리 또 5,000원이니까 하나에 3,000원, 두 개 5,000원짜리 있네요. 그래서 하나씩 팔아주시기 바랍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우리 앵두품바님 노래 한 곡 더 할까요?
꽃바람.
꽃바람?
한가빈.
예, 한가빈 꽃바람. 예. 이제 또 얘기해요. 흥얼거리지 말고 얘기를 하라고.
여기 언니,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마이크 바짝 대고.
다리가 풀렸네. 언니 얼굴이 참 이뻐요.
고작 배운 말이 그거예요. <laughs> 제가 저번에는 엄마들한테 얘기 좀 해요. 그래서 엄마 밥 먹었어요.
옆에 있는 분이 더 멋져요. 아유.
그 남자들한테 껄떡거리지 말라고. 왜 그러고.
어? 여자친구 바퀴. 꽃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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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이야. 인생이 땅 돌다 가는 건 기쁜 일 슬픈 일 모두 사는 재미야. 걱정하며 살지 말자. 뒤돌아보면 얻은 게 더 많았다. 귀할 고마운 인생인가. 꽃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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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아 하루하루 선물 같구나. 지지고 지지고 아예 꽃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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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에 인생이라 놀다 가는 것 기쁜 일 슬픈 일 모두 다 둘째지야. 걱정 말며 살지 말자. 뒤돌아보면 얻은 게 더 많았다. 이 얼마나 고마운 세월인가. 꽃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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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아 하루하루 선물 같구나. 뒤돌아보면 얻은 게 더 많았다. 이 얼마나 고마운 세월인가. 꽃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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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아 하루하루 선물 같구나. 하루하루 선물 같구나. 아이고, 또 끝까지 쪽팔리게 만드네 또. 아무튼 요번 겨울에 열심히 연습도 많이 하고 노력 많이 해서 다음번에 나올 때는 더 이쁘게 멋지게 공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갑자기 그냥 끝내버려가지고. <laughs>